황씨 토템 황금 거북이의 억울함. 중국인들은 거북이를 우구이라고 발음을 한다. 또 다른 말로는 왕바라고 발음을 한다. 그런데 왕바, 왕바라고 하면은 왕바단이란 욕설을 연상하게 한다. 왕바단이란 거북이알. 거북이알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기생에게서 태어난 천한 놈이란 뜻이다. 거북이가 이렇게 억울하게 된 유래를 알아보자. 원나라 때, 중국의 원나라 때 조정에서는 명문으로 녹색 모자와 기생집 남자의 관계를 명문화했다. 즉 법으로 정하였다. 기생집 남자들은 녹색 모자를 쓰라. 이렇게 법으로 정하였다는 것이다. 원나라의 전장, 예부, 창기복색에 의하면 기생집 가장과 친족, 남자는 청색 두건을 써야 한다고 규정하였다. 청색은 때로 녹색으로 해석되기 때문에 원나라 기생집에서 썼던 청색 모자는 때로는 녹색 모자를 표현하기도 하고 이걸 청건, 청색 모자라고도 하였다. 거북이 등은 녹색 해조류가 많이 붙어있다. 녹색 털거북 또는 청색 털거북이라고 불린다. 거북이 등에 펠트 털을 깎는다는 중국 속담이 있을 정도로 이 거북이 등에 붙어있는 녹색 풀들은 눈에 잘 띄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거북이 등에 있는 녹조, 즉 녹색 풀들과 녹색 두건이 똑같이 보이고 또 즉 거북이 등에 있는 붙어있는 녹색 털, 녹색 해조류, 거북이 등이 둥그러니까, 그리고 녹색 두건도 둥그렇다. 그러니까 녹색 두건과 거북이 등을 똑같이 연상시켰다. 그리고 녹색 옷을 입어라 고 원나라 시대 때는 이렇게 법으로 정하였기 때문에 기생집에 있는 천한 사람들은 녹색 옷을 입었다. 또 공교롭게도 강소성과 장강 이남 지역에는, 이남 지역에는 고리 모양의 녹색 무늬가 있는 거북이가 있어서 마치 기생집에 사는 남자가 쓰는 모자와 같다고 하여 거북이를 천한 기생집 남자와 연관을 시켰다. 이것은 원나라 시대 때부터 비롯된 것이다. 원나라 시대 때부터 법으로 기생집에 있어 일하는 남자들은 전부 다 녹색 모자를 쓰고 녹색 옷을 입어라, 이렇게 법으로 정하였기 때문에 이런 인식들이 만연되었다.
이질망자 여덟 팔자는 중국 발음으로 왕바, 왕바라고 읽는다. 왕바는 무슨 뜻인가 하면 공자님께서 팔단을 가리키는데, 즉 사람이 지녀야 할 도리 여덟 가지를 가리킨다. 효도, 효도효, 공경할 제, 충성충, 믿을 신, 예도예, 의로운 의, 체면 차릴 염, 부끄러울 치, 이렇게 여덟 가지를 잊어버리는 사람들은 무례한이라고 했다. 이제 팔단을 잊어먹는다. 잊을망자, 여덟 단을, 여덟 개를 잊어먹는다. 그래서 여덟 개를 잊어먹는 사람들을 잊고 행동하는 사람들을 무례한이라고 했다. 임금 황자 여덟 팔자, 왕팔은 거북이를 뜻했다. 거북이의 배에 왕자가 그려져 있고 거북이를 거꾸로 눕혀놓으면 팔자 모양으로 보여서 거북이를 왕팔이라고 한다. 거북이는 까마귀 오자에 거북구자를 써서 오구라고 이렇게 기록된다. 즉 거북이가 검정색으로 보이기 때문에 검은 거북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중국식 발음으로는 우구이, 우구이라고 발음을 한다. 거북이는 이렇게 원나라 시대 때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였다. 공자님도 사람의 기본도리인, 기본도리인 여덟 가지를 잊어버리면 무례한이라고 했지만은 원나라에 이르러서 기생집에서 일하는 천한 남자라는 뜻으로 불리었다. 그리고 기생들이 낳은 자식을 자식, 자식은 단이라고 그러는데 기생들이 낳은 자식, 그 알은 왕빠단, 즉 거북이 알. 거북이 알은 기생집에 태어난 자라는 뜻으로 왕빠단이라고 한다. 왕빠단, 이렇게 욕설로, 이건 욕설이다. 그런 얘기를 들으면 즉시 주먹다짐이 오고 간다. 황씨들의 토템은 고대로부터 거북이였는데, 즉 갑골문 시대 때부터 황씨들의 토템은 거북이고 그 거북이 문양에서 누를 황자가 그려져 있다. 이렇게 원나라 시대부터 우구이, 즉 거북이라고 하면 다시 말해서 왕바단을 연상시키고 웃음거리가 된다. 그래서 황씨들은 거북이를 토템으로 하지 않고 황새를 토템으로 하고 있다. 한국에 사는 황씨들은 거북이가 황씨의 토템인지 또는 중국인들이 말하는 황새가 황씨의 토템인지를 전혀 알지를 못한다.
그런데 중국 바이두에 황씨라고 딱 써서 검색을 하면 거북이가 나오지 황새는 나오지 않는다. 중국 사람들은 거북이 하면 왕바, 즉 웃음거리가 되니까 토템을 바꿔서 황씨들의 토템은 거북이인 것을 아는데 대외적으로는 황새를 그려서 황새가 황씨의 토템이다. 이렇게 지금은 선정을 하고 있다. 거북이 모양에서 황씨가 그려졌다. 이것은 갑골문 문자부터 그렇게 그려져서 변형돼서 현재의 누를 황자 모양이 전해지고 있다. 그런데 왕바로 불리는 거북이는 동해 녹색 풀이 많이 자라서 꽃갈 모양으로 녹색 모자를 연상시킨다. 푸른색이다, 이런 얘기다. 푸른색. 그래서 중국인들이나 이것을 아는 한국인들이 웃는다면은 황씨의 토템은 녹색 거북이가 아니고 황금색 거북이다. 황씨 투텅, 리스 우게이, 불스, 황진스 우게이. 황씨 토템 거북이는 녹색 거북이가 아니고 황금색 거북이다. 알아야 면장을 한다고. 이 정도로는 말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거북이가 뭐가 부끄러운가? 우리 황씨들은, 황씨들의 역사는 사천삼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중국의 황곡고성 부근에 이렇게 황자탑에 봉황새 모양의 문양이 그려져 있으면서 이것이 황씨들의 토템이라고 한다. 그런데 중국 바이두를 검색하면 이 그림은 나오지 않고 바로 거북이가 나온다. 황씨들의 토템은 바로 거북이라는 것이다. 녹색 거북이가 아니고 황금색 거북이가 황씨들의 토템인 것이다.